네, 여러분들 김프로입니다. 오늘 또 어떤 걸 보려고 왔냐. 지금 보시면은 네, 비트가 아니라, 네, 정정하겠습니다. 룸네트워크가 지금 펌핑이 와서 잘 올라가고 있어요. 보시면은 1시간 봉인데 상당하게 올라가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저희는 이거는 지금 이 코인 같은 경우에는 업비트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여기 구간 지지해주면서 반등이 왔고, 어쨌든 여기가 상당히 많이 올라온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잘 보시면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최초에 말씀드렸을 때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저희가 방에서 이렇게 리딩 나갈 때 이렇게 디테일하게는 나가지 않습니다. 방에서는 단기, 초단기 뭐 이렇게 나가고 수익 나가고 대부분 단기로 들어가기 때문에 하루에 매매가 좀 많이 이루어질 때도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좋겠지만 현재 이렇게 매수를 여기서 추천을 드렸었고 여기서 매수가 다 나갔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수익을 이렇게 보고 있는데, 사실은 지금 많은 분들이 이 장에서 어떻게 현물로 수익을 내냐 하시는데 저희는 현물로 다 수익을 내고 있기 때문에 네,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보시고 대응하셨다가 수익 나시면은 축하드리고, 아니라면 포지션 이탈할 경우에는 무조건 빠른 손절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룸네트워크가 생각보다 상당히 많이 올라와주고 있는데, 요거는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보이시죠? 많이 올라온 게 아니거든요, 사실. 그래서 수익 나실 수 있을 때, 수익 낼 때 빨리 익절하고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가 딱 저항이거든요. 보이시죠? 네, 그래서 이렇게 수익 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이렇게 저희가 방금 이것도 저희 단체방에서 룸네트워크 봐주세요 해서 이렇게 보러 온 건데, 보시고 궁금한 점이나 이런 거 있으시면 댓글 언제든 달아주시면 저희가 봐드리니까 그렇게 같이 함께 수익 내고 진행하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이거 다시 올라간다고. 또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MtoM 김프로였습니다.